번째 문장 볼게요. 많은 고등학교와 그리고 대학교들은 동창회라고 알려져 있는 어떤 것을 celebrate, 기념한다. 여기까지 됐죠? 자, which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얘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다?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관계대명사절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했는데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었냐면은 선행사에다가 관계대명사절의 동사의 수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였어. 선행사가 어떤 것, 것들이 아니라 어떤 것이니까 단수 비동사가 사용이 됐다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고등학교와 대학교는 동창회라고 알려져 있는 뭔가를 기념을 한대. 그 다음, 그럼 우리가 홈커밍이 뭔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다음 문장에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이것은 celebration, 기념 행사이다. 그 다음 여기 for 전치사 보이죠? 전치사 뒤에는 뭐 온다? 명사, 동명사. 그래서 여기에 지금 동명사가 사용이 됐고 얘가 무슨 뜻이냐면은 누구누구를 다시 환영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동명사는 진짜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 모양이 들어있기 때문에 을를 붙여서 말이 되면 이 동명사도 목적어가 필요해. 그 목적어가 바로 뭐냐면 former students가 되는 거야. 그래서 괄호를 칠 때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동명사까지만 괄호를 치는 게 아니라 이 동명사가 혹시 목적어를 데리고 다닌다면 그 목적어까지 같이 괄호 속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괄호가 지금 하나, 두 개니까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것은 학교의 이전의 학생들을 다시 환영하기 위한 기념 행사이다. 이전의 학생이라는 건 누굴 얘기하겠어요? 당연히 졸업생들을 얘기하겠지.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다시 왔을 때 환영을 해주는 그러한 기념 행사가 바로 홈커밍, 동창회란 얘기야. 그 다음 이것은 미국에서 popular, 인기가 있고 그리고 캐나다에서 다소 인기가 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인기가 많고 캐나다에서도 어느 정도 인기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 이제 이 동창회라는 행사에서 뭘 하는지가 나오거든요. 이 행사는 주된 행사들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 있으면 두 단어로 바꾼 다음에 해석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and라는 접속사 썼고 그 다음에 선행사를 대명사로 바꾼 it으로 바꾼 다음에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 이 주된 행사는 아마도 첫 번째 댄스 파티, 두 번째 스포츠 게임, 또 세 번째 큰 연회를 포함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동창회라는 이 행사는요, 댄스 파티도 열고 거기에서 스포츠 게임도 하고 그리고 큰 연회도 개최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동창회에 있는 세 가지 댄스 파티, 스포츠 게임, 그리고 큰 연회 이 세 개 중에서 그 중에서 특히 이제는 댄스 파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의 댄스 파티에 대한 얘기를 볼게. 일단 댄스라는 단어는 그냥 춤이란 뜻도 있고 춤을 추다라는 뜻도 있고 댄스 파티라는 뜻도 있거든. 여기선 댄스 파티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야. 학교의 댄스 파티는 격식을 차리지 않을 수도 있고 격식을 차릴 수도 있다. 격식을 차린 댄스 파티는 옷을 갖춰 입는 것을 포함을 하고 involve ing 하면 ing 하는 것을 포함하다라는 뜻이야. 그리고 참석자들은 보통 take limousine, 리무진을 타고 어디로 간다? 댄스 파티에 간다. 그래서 to 뒤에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리무진을 타고 댄스 파티에 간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원래 서양의 국가들의 학교에서만 격식을 차리지 않은 학교 댄스 파티를 열었었다. 하지만 이것은 바뀌기 시작했다. begin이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도 와도 되고 ing도 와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to change 대신에 changing이라고 써도 상관이 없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Even so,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에 증가하는 인기에도 불구하고 특정한 학교들은 be hesitant to 부정사 하면은 to 부정사하는 것을 망설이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앞부분까지 읽어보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점점 더 인기가 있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어떤 학교들은, 특정한 학교들은 이러한 기념 행사를 계속하는 것을 망설이고 있대. 그러면은 왜 망설이는지 그 이유가 나와야 되겠지. Due to가 뭐뭐 때문에 라는 전치사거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because of는 because랑 다르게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괄호가 세 개니까 어디서부터 해석한다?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주최되어지는 그러한 댄스 파티 때문에 생기는, 여기서 얘를 때문에라고만 해석하면 안 돼요. 때문에 생기는 알코올, 음주와 그리고 성 관련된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그래서 이 기념 행사들을 계속하는 것을 망설이고 있다는 얘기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그것에 증가하는 인기에도 불구하고 특정한 학교들은 학교에서 주최되어지는 댄스 파티 때문에 생기는 음주와 그리고 성 관련된 문제들 때문에 이러한 기념 행사를 계속하는 것을 망설이고 있다. These는 this의 복수형이고 these 뒤에는 똑같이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celebration이 아니라 뭐 붙여야 돼? S 붙여서 celebrations라고 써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첫 번째 단락에서는 동창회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동창회 행사에는 댄스 파티, 스포츠 게임, 큰 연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댄스 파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설명을 했거든요. 댄스 파티에는 격식을 차리지 않은 것도 있고 격식을 차린 것도 있는데 그런데 격식을 차리는 곳에서는 어떻게 한다? 옷을 갖춰 입고 그리고 리무진 타고 댄스 파티에 간다는 얘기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서양에서 분명히 이 댄스 파티는 인기가 있는데 근데도 어떤 학교들은 이 댄스 파티를 계속할지 망설여. 그 이유가 바로 뭐다? 학교에서 주최되는 댄스 파티에서 생기는 음주와 성 관련된 문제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단락에서는 댄스 파티 중에서도 프롬이라는 댄스 파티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더 들어가는 거거든. 이제 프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용어 프롬은 1978년 미국의 영화 그리스를 통해서 popularize 하면 얘가 무슨 뜻이냐면은 대중화 시키다라는 뜻이야, 얘가. 근데 수동태니까 대중화 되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지. 다시 용어 프롬은 1978년 미국의 영화 그리스를 통해 대중화 되어졌고 그리고 영국과 캐나다의 학교에서도 이러한 관습에 대해 어떻게 되기 시작했다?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맨 처음에는 미국에서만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영국하고 캐나다에서도 이러한 관습, 그러니까 프롬이라는 관습이 익숙해지기 시작을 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넘어가서 late면은 시간으로 따지면 후반이거든요. 그래서 19세기 후반까지 프롬은 주로 단지 미국의 고등학교의 일반적인 댄스 파티를 위한 특별한 용어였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냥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여는 그러한 일반적인 댄스 파티를 다 프롬이라고 했었다는 얘기야. 하지만 이 단어는 그 다음에 괄호가 두 개니까 어디부터 해석한다? 뒤에서부터. 그러나 이 단어는 20세기에 졸업하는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냥 고등학교, 미국의 고등학교에서는 일반적인 댄스 파티를 다 프롬이라고 했는데 20세기에는 졸업생들을 위한 댄스 파티를 뭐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얘기야? 프롬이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